Keep going, it's blooming soon.
에키네시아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에키네시아는 일반적으로 이제 키우는 키가 큰 국화과 또 뭐 식물들인데, 저희가 소개시킬 것들은 이제 겹, 더블, 오로지 겹, 겹만 일곱 가지를 준비해놨습니다. 우리가 조금 늦게 심어가지고 약 한 달 후 지금부터 할 거고, 한 달 후면 만 개를 이제 다 시작할 겁니다. 개화를. 저희가 좀 늦게 심었습니다. 일 미터에서 많이 자라는 건 이 미터까지 이렇게 자라고, 얘네들은 이제 북아메리카가 원산지고, 그 옛날에 인디언이나 원주민들이 약으로 많이 달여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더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물을 조금 더 일반 식물보다 많이 주고, 지금 개화 시기이기 때문에, 개화를 이제 시작한 시기이기 때문에 자주 주시는 거, 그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식재 간격은 무조건입니다. 삼십 센티미터를 드십시오. 삼십 센티미터에 사십 센티미터. 웬만한 병충해에는 굉장히 강한 식물이기 때문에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식재하시고 처음에만 물관리 잘하고 가만히 놔두시면 되고, 비료는 늘 가을이나 봄에 그때만 주시고, 요건 또 deadheading이 약간 필요한 겁니다. 요 deadheading이 필요한 이유는 자가 파종을, 그러니까 자가 번식을 이제 방지하려고 하는 거고, 개화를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죽은 이제 꽃대들은 빡빡 빡빡 잘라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다른 꽃이 개화합니다. 그래서 약 팔월 말에서 구월 초까지 아름다운 꽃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저희는 좀 더 저렴하게 팔으려고 네덜란드 가서 직접 가서 선별해오고 정확한 배양, 조직 배양묘를 가져왔기 때문에 색깔도 혼종되지도 않았고 완벽하게 그 색깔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다는 점이 우리 농장의 특히 장점이고, 그리고 우리는 이미 코팅 비료를 넣어서 이파리 지금 보시면 너무 건강합니다. 뒤에 병도 하나도 없고요. 이런 병충해 굉장히 강하게 적응시켜놨기 때문에 꽃도 잘 올 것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건강한 거를 우리 손님들이 보시기에 싸게 팔을 예정이라는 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각 오픈마켓에도 다 들어가 있지만 특히 자사몰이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 유튜브나 많이 이용해 보시면 프로모션 같은 것들 많이 진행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타 사이트와 비교해 보시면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